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호대 리뷰하는 브레이스맨입니다. 오늘은 MLB를 씹어먹고 있는 이도류 오타니 쇼헤이와 관련된 보조기 하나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엥? 오타니가 보조기를 착용한 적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오타니 경기를 필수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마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오타니는 팔꿈치 보조기를 착용했었으며 보조기를 착용하고 메이저리그에서 직접 경기를 뛰었습니다. 그럼 오타니가 왜 팔꿈치 보조기를 착용했는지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고 오타니가 착용한 팔꿈치 보조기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메이저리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2018년 오타니는 오른쪽 팔꿈치 척골 측부인대 염좌로 인해 토미존 수술을 성공적으로 받았습니다. 토미존 수술에서 토미존은 LA 다저스 좌완 투수 토미존에서 이름을 따왔으며 1974년 닥터 조브 박사의 집도 아래 진행된 성공적인 수술이며 수술 후 회복까지는 12개월에서 18개월 정도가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개 공을 많이 던지는 투수 포지션에서 부상의 빈도가 가장 많으며 그 중에서 단연 척골 측부인대 손상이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오타니가 받은 토미존 수술은 어떻게 진행이 되냐 하면요. 손상된 척골 측부인대를 제거한 후 팔이나 허벅지에서 건강한 힘줄을 적출해 이식하는 방법입니다. 팔 위 아래뼈 각기에 두 군데 구멍을 뚫은 후 신체 다른 부위에서 수집된 힘줄을 팔자 모양으로 탱탱하게 연결 고정시킵니다. 시간이 지나면 본래의 자리를 떠나 팔꿈치에 새롭게 자리를 잡은 힘줄이 자연스레 인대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일반인 중 토미존 수술을 받으신 분의 영상을 보면 팔꿈치를 펴는 것이 굉장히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수술은 괜찮으나 재활 과정이 굉장히 힘들어 엄청 고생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수술 후 재활이 제일 중요하다는 걸 또 한번 느꼈습니다. 그럼 이제 오타니가 재활 과정에서 착용한 팔꿈치 보조기에 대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미존 수술을 마치고 난 후 재활 기간에 착용하는 보조기가 바로 팔꿈치 보조기 각도 조절형이며, 오타니가 사용한 보조기는 바로 제가 지금 가지고 나온 오서에서 나오는 리바운드 팔꿈치 보조기 각도 조절형이 되겠습니다. 지금 가지고 나온 보조기의 디자인과 기능은 2019년에 오타니가 착용한 보조기에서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꿈치 보조기는 팔을 굽히고 펴는 동작을 해야 하기에 팔꿈치 관절에 각도기가 위치하며 각도기에 보이는 흰색이 팔을 굽히는 각도이며 반대로 검은색은 팔을 펴는 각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도를 조절하는 방법은 각도기 앞, 뒤로 들어가 있는 버튼을 손으로 약간 당긴 다음 정해진 숫자에 위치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팔꿈치 골절로 정형외과에서 보조기 처방이 나오게 되면 90도 고정으로 나오기에 90도 고정으로 설정해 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흰색과 검은색에 점이 찍혀 있는 곳이 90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손으로 약간 당겨 앞, 뒤에 들어가 있는 버튼을 90도 위치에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도기 아래쪽에 자물쇠 모양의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자물쇠 모양은 각도기가 고정된 상태에서 락을 걸어주는 목적으로 들어가 있으며 지금처럼 90도로 고정을 해야 할 때 자물쇠 모양 쪽으로 버튼을 옮겨주시면 되고요. 각도기를 움직여야 할 때에는 자물쇠 반대 방향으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팔 길이에 맞게 보조기 길이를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 보조기 길이 조절은 각도기를 중심으로 위, 아래 길이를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각도기는 무조건 팔꿈치 관절 외측의 위치를 맞춘 다음 팔을 감싸는 커프에 누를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 한 칸씩 옮기면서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재활 초기에는 손잡이를 포함하여 착용하기 때문에 아래팔 쪽 커프는 손바닥으로 손잡이를 잡은 위치에서부터 길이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손잡이는 별도로 분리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서 팔꿈치 보조기를 90도로 고정된 상태에서 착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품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나와 있으며 저도 오타니가 착용했던 우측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는 오늘 손잡이 없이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손잡이는 아래팔 맨 아래 커프 하단에 나사 두 개를 통해 조립해서 부착하면 됩니다. 먼저 보조기 각도를 조절하기 전 본인의 팔에 맞게 보조기 길이를 조절해 줍니다. 그런 다음 90도 고정이기에 흰색과 검은색에 들어가 있는 각각의 버튼을 90도인 점이 있는 곳에 위치를 옮긴 후 자물쇠 방향으로 버튼을 옮겨줍니다.
참고로 보조기가 지금처럼 고정일 때는 각도기 밑에 있는 자물쇠 방향으로 버튼을 옮겨주시고요. 움직이는 각도가 점점 늘어나게 되면 꼭 자물쇠 방향 반대 방향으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팔꿈치 관절 외측에 톡 튀어나온 뼈가 각도기 중앙 3분의 1 지점에 위치할 수 있게 맞춘 다음 스트랩을 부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서 리바운드 팔꿈치 보조기 각도 조절형을 착용해 보았습니다. 참고로 수술 후 보조기를 처음 착용할 때는 꼭 보호자의 도움이 필요하며 혹시라도 혼자 보조기를 착용할 때는 팔꿈치 아래 푹신한 베개를 놓고 보조기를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타니가 토미존 수술을 하고 재활 목적으로 착용한 오서 리바운드 팔꿈치 보조기 제품 리뷰를 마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알찬 보호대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